네, 수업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제부터 과학 실험, 과학 수업 한번 재밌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사람의 몸이 우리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우리 지난 우리 옛날에 초등학생 때 배웠었는데 한번 떠올려 볼까요? 네, 여기저기서 세포로 이루어져 있어요 라고 말을 많이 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은 선생님한테 세포가 무엇인지 한번 질, 한번 말해볼 수 있는 친구 있을까요? 음, 담덕이. 세포는 어, 사람의 몸을 구성하는 것이에요. 아, 사람의 몸을 구성하는 것이다 라고 답을 해줬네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 사람의 몸을 구성하는 것인데 동물 세포와 동물과 식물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는 다를까요? 같을까요? 음, 아준이. 아, 동물과 식물의 세포는 같을 것 같아요. 아, 같을 것 같다라고 말해줬네요. 네, 또 다르게 생각하는 친구? 어, 모유리. 아, 동물은 잡아먹으니까 잡아먹는 형태의 세포일 것 같아요. 동물은 그러니까 아, 다른 물, 다른 것을 잡아먹으니까 아, 세포도 그렇게 생겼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거네요. 네, 잘 들었습니다. 자, 오늘 수업을 진행하고 나면 음, 세포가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세포가 무엇인지 한번 확실하게 어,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학습 목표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학습 목표 첫째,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부터 탐구활동지에서 다른 탐구활, 탐구활동지에서, 아, 탐구활동 박스에서 탐구활동지만 살짝 꺼내볼게요. 다른 준비물은 건들지 않도록 합니다. 자, 선생님이, 선생님이 지금 앞에서 탐구활동 안내 동영상 틀어줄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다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띡, 띡. 네. 오늘 하는 실험 어떻게 진행하는지 다들 확실하게 어, 확인하셨죠? 자, 오늘 탐구 활동에서 어떤 점 유의해야 될지 한번 발표해 볼 수 있는 친구. 어, 민석이. 아, 염색액이 피부에 닿지 않도록 해야 돼요. 피부에 닿지 않도록 해야 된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좋아요. 실험 장갑 그리고 실험복 꼭 착용해서 염색액들이 여러분들 피부에 닿지 않도록 조심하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손을 안 들고 있는데 선생님이 아까 동, 아까 보여준 동영상에서 동물세포, 그러니까 여러분의 입안 상피세포는 무엇으로 염색한다? 그렇죠. methylene blue로 염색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양파 표피세포는 맞아요. 아세트올세인 용액으로 염색해야 돼요. 자, 염색액 각각 무엇으로 염색해야 되는지 잘 확인해서 염색하도록 하, 할게요. 자, 또 뭐 조심해야 될까요? 음, 예원이. 안전면도날을 이용할 때 조심해야 돼요. 네, 맞아요. 안전면도날을 이용할 때 손을 다치지 않도록 정말 정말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안 나온 유의사항이 하나 더 있어서 말씀드릴게요. 아세트올세인 용액, methylene blue 같은 시-, 염색약은 냄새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반드시 하시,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염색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냄새를 맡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이 탐구 시간 십 분, 십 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현미경으로 표본, 마-, 표본 만들어서 현미경으로 관찰하고, 어, 촬영한, 아, 관찰하고 현미경에서 사진을 찍어서 선생님한테 패들렛으로 전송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탐구 십 분 시작! 어, 지금 민석이랑 태연이가 지금 선생님이 안내한 거랑 좀 다르게 실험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그렇죠. 지금 동-, 입안 상피세포는 무엇으로 염색해야 된다? 그렇죠. methylene blue로 염색하고, 네, 맞아요. 윤전이가 잘 설명을 해줬네요. 입안 상피세포는 methylene blue로 염색을 하고, 어, 아세트올세인 용액으로는 양파 표피세포를 염색해야 된다 라고 선생님이 말했었죠. 그렇게 다시 한번 실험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어, 가연이가 지금 손을 번쩍 들었는데, 아, 가연이가 지금 상이 잘 안 보인다. 상에, 상을 못 찾겠어요 라고 말했네요. 자, 자, 선생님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현미경을 이용해서 상을 찾을 때는 낮은 배율에서 높은 배율로 찾아야 된다고 선생님이 말했었죠. 그리고 또 주의해야 될 점이 뭐가 있었죠? 네, 그렇죠. 재물대를 위에서, 아, 내려가면서 찾아야 돼요 라고 말했네요. 네, 그렇게 한번 찾아봤나요? 아, 높은 배율에서 찾으려고 했으니까 잘 안 됐다. 네, 그러면은 그렇게 한번 낮은 배율에서부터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자, 시간이 더 필요한 친구 있을까요? 자, 뒤쪽에 우리 사모둠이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사모둠을 위해서 마무리하는 시간 선생님이 이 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촬영한 사진이 패들렛으로 지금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촬영한 사진 중에서 자, 선생님 자료 삼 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촬영한 사진 중에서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촬영한 사진 중에서 제일 괜찮은 사진을 하나 이렇게 방금 즉석에서 골라봤어요. 자, 이 사진을 선생님이 대표로 띄워놓고 수업을 진행해도 괜찮을까요? 네, 다른 조 모든 친구들도 다 잘 찍었는데 이 사진이 제일 뚜렷하게 잘 나와서 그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이 토의 시간 십 분을 제시할, 십 분을 드리겠습니다. 토의 주제 일 번, 입안 상피세포의 특징은 무엇인지, 토의 주제 이 번, 양파 표피세포의 특징은 무엇인지 조원들과 한번 토의해서 정리, 정리할 수 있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할게요. 토의 시작! 어, 지금 이 모둠에서는, 이 모둠 약간 소란스러운 혹시 무슨 문제가 있나요? 아, 지금 아준이가 얘기하는데 예원이랑 태윤이가 지금 떠드느라 아준이 말이 잘 못 들어줘서 아준이가 좀 속상하다. 자, 우리 태도 목표 한번 여섯 번째 태도 목표 한번 읽어볼까요? 자신의 의견을 그렇죠, 적극적으로 발표할 뿐만 아니라 타인의 의견을 경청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네, 좋습니다. 아준이가 발표하고 있을 때는 아준이 의견에 우리 모두 다 같이 경청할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자, 토의가, 토의 시간 마무리됐는데 선생님 시간 더 필요해요 하는 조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없는 것 같으니까 바로 토의 진행하도록, 토의 결과 선생님한테 한번 알려주는, 알려줄 수, 토의 결과 선생님한테 한번 공유할 수 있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일 번 입안 상피세포의 특징. 입안 상피세포의 특징 선생님한테 한번 말해볼 수 있는 친구. 응, 문덕이. 모양이 불규칙적이에요. 모양이 불규칙적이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결, 또 다른 내용 말할 수 있는 친구. 응, 태연이. 한 개의 점이 보여요. 한 개의 점이 보여요. 네, 맞아요. 자, 혹시 또 다른 의견 있을까요? 네, 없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양파 표피세포의 특징 한번 선생님한테 말해볼 수 있는 친구. 어, 저 뒤에 하은이. 하은이 모양이 규칙적이에요. 모양이 규칙적이에요. 어, 모양이 규칙적이다 라고 말해줬네요. 아, 그래서 단단해 보인다. 단단해 보여요.
네, 좋습니다. 또 다른 의견 있는 친구. 어, 저 뒤에 미정이. 미정이는 아, 역시 여기도 한 개의 점이 보여요 라고 하네요. 자, 양파 표피세포에서도 한 개의 점이 보이고 어, 입안 상피세포에서도 한 개의 점이 보여요 라고 여러분들이 발표를 해주셨습니다. 또 다른 의견 있을까요? 네, 없는 것 같네요. 자, 그럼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발표한 내용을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오늘 발, 여러분들이 오늘 관찰한 입안 상피세포 그리고 양파 표피세포라고 하는 이 세포라고 하는 친구들은 자, 생물을 이루고 있는 구조적이고 생물을 이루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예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어렵, 이거를 생물의 구조적 그리고 기능적 단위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생물을 이루고 있는 가장 최소한의 단위이고 생명 현상이 일어나는 가장 최소한의 단위이다 라는 뜻에서 생물의, 생물의 구조적이고 기능적인 단위예요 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생, 세포를 이루고 있는, 세포를 둘러싸고 있는 것을 세포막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네, 말 그대로 세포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세포를 둘러싸고 있음 이라고 선생님 정리해도 괜찮을까요? 네, 여기까지 다 괜찮죠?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관찰한 이 한 개의 점, 한 개의 점, 이것들은 자, 바로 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핵은 생명현상을 조절하는 부위예요. 생명현상을 조절하는 부위. 네. 그래서 이것들이 한 개의 점으로 여러분들에게 염색되어서 나타난 것이죠. 동물세포의 같은, 동물세포 같은 경우는 그렇죠, methylene blue로 염색이 되었고, 식물세포 같은 경우는 아세트올세인 용액으로 염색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핵과 세포막을 제외한 공간을 우리는 세포질이라고 합니다. 세포질. 여기서 생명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세포, 세포막, 핵, 세포질 이런 용어들이 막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좀 어렵지 않으신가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관찰은 하지 못했지만 실제로 세포 내에는 어, 마이토콘드리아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마이토콘드리아 같은 경우는 이제 에너지를 생산하는 부위예요. 세포 내에서 쓰이는 에너지를 생산하는 부위고, 엽록체라는 부위도 있어요. 엽록체는 여러분들이 초등학생 때 배웠던 광합성, 광합성이 일어나는 부위입니다. 어, 선생님, 광합성이 뭐예요? 라고 하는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리는데, 광합성은 우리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는 내용인데, 간단하게 말해서 빛을 이용해서 식물이 자신에게 필요한 양분을 만드는 그런 과정이라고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관찰한 단단해 보여요 에서 이 단단해 보이는 식물세포가 어, 양파 표피세포가 가지는 이 단단해 보인다는 특징은 바로 세포벽 때문에 나타납니다. 이 세포벽은, 이 세포벽과 식, 엽록체는 식물세포에게만 있어요. 식물세포만. 식물세포만 있고, 이 세포벽 같은 경우는 이제 두껍고 단단해서 어, 세포의 모양을 유지해주는 유지해주는 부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랑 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세포는 생물을 이루고 있는 구조적이고 기능적인 단위이다. 그리고 세포막은 그렇죠, 세포를 둘러싸고 있는 막이에요. 핵은 이제 생명현상을 조절하는 부위다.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관찰도 가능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그리고 세포질은 생명현상이 일어나는 부위이고 세포막과 핵 사이의 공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관찰은 못했지만 마이토콘드리아 에너지를 생성하는 부위고 동물과 식물 모두 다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자료, 자료 일, 이 한번 볼까요? 자료 일 보면은 거기에도 미토콘드리아가 있고 자료 이에도 식물세포가 미토콘드리아를 가지고 있, 마이토콘드리아를 가지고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지만 엽록체와 세포벽은 네, 자료 이에서 보듯이 이제 식물세포만 가지고 있습니다. 엽록체는 광합성이 일어나는 부위, 그리고 세포벽은 두껍고 단단해서 세포의 모양을 유지하는 부위입니다. 네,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네, 좋습니다. 네, 여기까지 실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